자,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칠일 십삼 기 체험단 일 차 산행 시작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자, 뚝뚝뚝 들어옵니다. 예. 뭐 발견했습니까? 뭐, 누가 그거 찍으래? 뭐 방금 물어봐. 사진 안 찍는다니까. 예. 개상황?
예.
개상황 따라갈, 따라, 따라, 따라갈 거예요? 따라갈 거예요?
따야 돼요.
예, 따, 따, 따라간답니다. 예. 따보세요. 아니, 아니. 뭐, 왜, 그, 그, 뽑아도 돼. 자, 됐어. 어, 나무 썩어서 괜찮아. 나무를 뽑으면 돼. 너무 썩, 너무 썩어서요. 아, 계산 많은데요? 몇 개 됩니다.
오, 몇 개
따가요. 아, 뒤에 상태 봐. 뒤에 상태 봐봐요. 아, 좋네. 그래? 좋네요.
좋아, 좋아, 좋은 겁니까?
따가요. 오케이. 따가. 오케이. 이거 뭐 발견했어요?
뭔데 이름이?
내 나타봐. 뭐 어떻게 냄새나?
약간 저기 냄새나.
향 좋지?
어, 근데
아카시아 향버섯. 뭔지 몰라. 아카시아 향버섯. 아카시아 향버섯 향, 향 좋지?
아카시아 버섯.
오케이. 발견, 잔나물상. 따갈 거요? 나가, 나가, 간답니다.
나도 뛰고.
아, 그, 사진 찍어주라고? 알았어, 기다려. 분비나무 발견. 자, 그런데 저기에 버섯이 두 개가 있는데요. 저게 분비상일까요? 자작상일까요? 아니, 분비상일까요? 소나무 잔나비일까요? 따봐야겠죠? 따보겠습니다. 따봤습니다. 자, 보세요. 소나무 잔나비 썩, 썩은 겁니다. 썩었어요. 그죠? 버리겠습니다. <laughs> 자, 갑니다. 아, 보이시나요? 고드름, 고드름. 그죠? 아, 여기는 겨울입니다. 고드름 보이시죠? 눈도 보이고, 눈도 보이고. 고드름이야, 고드름. 혹시, 빨리빨리 와. 그거 나만 따라가지 말고 버섯 따라가, 버섯을. 응?
가방 들고 있을 거라니까.
왜 버섯 안 따고 나만 따라와? 버섯, 버섯 따, 버섯. 지금 길 가는 일이 바빠갖고요. 버섯 벌 시간 없습니다. 길에 너, 이, 다 보이나 넘어질까봐. <laughs> 버섯 벌 시간, 밑에 땅 벌, 땅벌이라고 버섯 벌 시간 없어요, 지금.
아, 나 못 봐.
<laughs> 인정하지?
인정, 인정. 어, 나 인정해. 나 지금 쫓아가면 해도 숨차.
아. <laughs>
버섯이 보고.
빨리 가자고. 꽃돼지, 빨리 올라와.
어떻게 열심히 하고 있어.
꽃돼지, 이거 따가야지.
뭐라도 하나 따야 돼.
<laughs> 어, 뭐야, 뭐라 따야 되나. 요, 요, 요거 따.
힘한테 누가 안 되려면 빨리 뭐 도끼들.
그냥 손 따면 돼. 따져. 더, 더, 더 껴서 했어. 손, 손, 손 따.
따져.
툭 당겨. 오케이.
오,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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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뭐, 힘세구만. 어, 이건 말굽이냐. 말굽이다, 말굽.
아이고, 마구비야도 어디야?
잔나비 아니고 말굽이다, 말굽. 어, 막 가져가.
괜찮아. 괜찮아.
<laughs> 꽃돼지, 빨리 와. 자기, 자기를 꽃돼지라 불러달랍니다. 그래서 불러준 거예요. 자, 여기. 장어 도마고. 아, 어디, 그죠? 좀 원래 그죠? 저, 저, 저 뭐야. 자작나무 편상이 저 있죠. 보이죠? 어, 저거 보면 따, 따라라고.
뭐 하세요? 편성화 따요?
예, 산장항에 이거 자작나무 산장항인데 엄청나요.
우와, 이거 많네. 상황, 편성화. 어, 따, 따. 어, 따.
예, 상당히 크고 아주 뭐 진짜 대단하네요.
어, 예.
예, 아주 득템입니다. 대득템.
오케이. 산삼 발견. 산삼 캡니다. 어허. 산삼 캡니다, 산삼. 어, 그냥 그 뽑, 뽑겠습니다. 자, 자, 산삼 발견. 자, 발견. 산작약 발견, 산작약. <laughs> 산다, 산작약.
자기야.
산작약, 산작약. 이거 야, 더 그지? 산작약.
자격지 맛있다 그랬지?
어, 그래. 향, 산삼 보죠. 산작약. 발견, 가져가요. <laughs> 자, 자작나무 동말구 발견.
자작나무 정말 발견.
와, 큽니다.
우와.
이건 자작나무 가장도 같이 붙었네. 자, 따가자.
오, 진짜.
더 크지?
더 크다.
따, 따가자, 이거요. 오, 그래, 그래. 따가, 따가.
우와.
아, 그죠? 그지?
많이 크죠?
어, 가져가.
어, 내 거야.
오케이. 어, 네 거야. <laughs> 드디어 올라왔네요.
응.
바람꽃, 숯바람꽃. 일급 보호식물이죠? 숯, 숯바람꽃입니다.
아, 이게 보시는 거야?
숯바람꽃. 올라옵니다. 자, 이게 뭘까요? 술잔버섯. 독버섯이죠? 술잔버섯. 술잔 삼 술잔이? <laughs> 술잔버섯. 빨간죠? 술잔버섯. 독버섯, 독버섯. 어머. 큰 거 하나, 둘. 저, 저, 엄마 컸는가 혼자, 혼자 떨어져 죽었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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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커서.
혼자, 혼자 떨어져, 요, 요. 혼자 떨어져, 혼자 떨어진 거예요.
응.
저, 그제, 따가.
무게, 무게, 어. 무게 못 잊어서.
어, 피나무 말굽이다. 아니야, 피나무, 피나무 아니야. 걸어서 나무예요. 피나무 아니야. 걸어서 나무 말굽이야. 따가, 오케이?
어.
따가. 뭐 발견했어요? 뭐 발견돼요? 이거 뭔데요?
이, 아니, 앉아서 외쳐, 여기 동영상이야.
이게, 이게 자작나무 종마급이에요. 와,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건 술만 먹었는 거예요. 아.
자작나무 종말급이에요?
어, 따가. 이거 자작나무지?
아,
따갑시다. 오케이. 따가요.
그럼 이건 뭐예요?
그, 그, 이것도, 이거 말고, 말급 새끼요. 이건 말급 한 삼 년 생기 아니, 아니, 삼 년.
아,
이거 말, 말, 말급 맞아. 말급 맞은데, 이건 걸어서 말급이네. 삼 년 삼성이. 이건, 이건 자작나무 종말급이요. 그, 그건 진짜 단답이. 아, 이거 말급이에요, 이것도. 딱 가져가면 돼요? 오케이. 딱. 송성황 발견! 송성황. 태어나 처음 봤지? 송성황, 송성황. 두 개. 똑같습니다. 이거 따가겠습니다.
이게 상황이에요?
예, 이게 가문나무지. 오케이?
이게 이렇게 따, 이렇게?
아니요.
이거 안 돼?
잠깐만. 다른 거 이거 깨지게 좋다. 잠깐. 딱 보는데요. 어떻다는가 하면, 이 끝을 여기, 여기를 치, 여기 치는 거예요. 그래야 따지는 거예요. 가나면 깨져버려요.
뒤로?
끝에 위를 치, 위를 땅 쳐요. 나무 쪽으로. 어, 거기로.
나무 쪽으로.
예.
저 위로 나무 쪽으로. 어.
어, 됐어. 됐어. 송성 하나. 어, 그것도 따보고. 아, 송, 송성합니다.
어, 오케이.
오, 오,
송성아. 자, 챙겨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송성아, 오케이.
잠깐만, 잠깐.
잠깐만,
대박. 송라 발견. 송라 발견. 대박. 여기 나무 다 찾아봐. 다, 다 있어. 송라.
다 송라야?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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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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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송라, 저, 송라.
아,
요, 송라, 송라. 그지? 대박. 송라 발견.
와.
따봐.
어떻게 따는 거야, 이거?
그, 그, 쭉 당겨.
땡겨?
쭉쭉쭉쭉. 응, 여기 봐.
쭈쭈쭈 땡겨.
봐. 송라제.
아,
송라제. 송라 꽃 찾아, 송라 꽃.
꽃, 꽃.
이거, 이거 송라, 송라, 송라. 예? 송라 꽃 찾아. 여기 다 뒤져, 이제. 이 나무를. 나무 뒤지면 있어. 다 따봐, 송라. 보세요. 산마늘 또 올라옵니다. 명이나물. 야, 올라오죠? 아, 이거, 이거 먹으면, 이거 딱해서, 어? 자, 세옥씨, 먹어봐.
먹는 거야?
찍어 먹어봐.
어디? 여기 밑에?
끝에, 끝에부터, 끝에부터 다 먹어도 돼. 먹어봐. 맛 좀 보게. 맛있다가, 어, 맛있다가 봐봐.
아, 진짜? 너 나도 다 아니야, 나?
어, 마라탕이야. 먹어봐.
응.
매워, 안 매워? 어? 매운디?
안 매운데?
어이씨.
어이.
잠깐만. 매웠잖아. 내 놔둬봐.
안 매워.
내 놔둬봐. 마늘 나지?
응.
마늘 나, 안 나?
안 할래, 나.
하고 마늘 그냥 매웁지.
안 매워.
한 명 매운 거 좋은가 보다.
어, 나 매운 거 엄청 좋아해.
이거 산마늘 약간 매운 마, 마늘맛 나. 그지?
나 매운 거 좋아해.
산마늘. 오케이. 자, 보세요. 산마늘. 자, 저 파란 거 있죠? 전부 산마늘입니다. 자, 산마늘 따라서 보세요. 따가세요. 산마늘. 명이나물이죠, 명이나물.
와.
가져갈까 말까야?
안 가져갈래.
왜? 좋은데.
이거 줘, 이거?
이, 이 큰 걸 버린답니다.
요? 부여.
요? 필요, 필요 가져갈 거야?
부여.
엄청 커.
부여, 부여.
아, 버린대요. 아, 가, 가면 참, 가면 발로 차. 발로 차, 얼른. 합니다. 발로 발 차. 뻥! 펑! 안 가져간답니다. 배가 불렀어요. <laughs> 강원, 강원도 조금만, 조금만 가져가갖고. 배가 불렀어요. 안 가져간다. 자, 갑니다. 말굽 대박. 많다, 많아. 말굽, 자작나통 말고. 다 갈 거야? 다 가? 저, 더 크다, 더 크다. 와, 다. 저 크죠, 저. 하나에?
어, 저 크다.
오, 자작 조막입니다. 따갈 거야?
응, 알았어.
응, 껍데기 따간답니다.
껍데기.
어, 따, 따가, 따가. 커? 따가, 따가. 말굽 발견. 따가, 안 따가?
안 따.
널 데 없어?
안 따, 없어, 없어.
널 데, 널 데 없으면 안 따가, 말.
하나 주먹 주소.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따가 안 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 저는 버섯 안 따고요. 낙어병 한 병 데리고 갑니다. <laughs> 낙어병. 빨리빨리 가, 빨리빨리, 빨리빨리, 빨리빨리.
인정 나오면.
빨리빨리, 빨리. 낙어병 뒤에서 막 칩니다, 안 가면. 퍼질까 봐서 뒤에서 막 때, 때립니다. 그리고 돌아갑니다. 가방 다 꽉 채웠어요. 전부 만땅, 만땅, 만땅. 벌량 안녕. 벌량 엄청 큽니다, 벌량.
오늘, 오늘 안 뺏긴다. 너 혼자 열심히 살아라. 안 뺏긴다. 벌량, 바이바이. 부터 저 벌량을요, 벌군으로 부른답니다. 요, 꽃, 꽃돼지, 꽃돼지 아가씨가요, 벌량 좋다고 안고 아닙니다.
거야. 내 거야.
그냥 벌군, 벌군. 벌군 좋아?
내 거야.
어, 벌군 좋아, 좋답니다. <laughs> 엄청 큰 벌군입니다.
내 거야, 내 거야.
<laughs> 큰 거 줘야지.
어.
오케이. 힘세고 큰 거니? 오케이. 벌군, 벌군.
내 거.
오케이. 하자고. 소나무, 소나무. 아니요, 소나무 잔나비야. 소나무 잔나비 발견. 소나무 잔나비 발견. 엄청 많죠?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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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지 마지. 작아도, 작아도 있고요. 많네요. 네. 전나무이거든요. 네. 따겠습니다. 한, 한 찍, 한, 한 찍, 한 찍고. 알겠습니다. 따봐. 손, 등으로 위를 딱딱 쳐봐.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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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쳐. 등으로, 어. 손 치고! 응. 자, 딱딱딱. 탁 쳐! 힘도 없어, 이씨. 빵! 하나, 둘, 셋, 넷, 셋.
여기, 여기.
빵 쳐, 빵! 셋, 넷.
어, 이거 나무 뿌리에 붙었어.
응. 오케이, 셋, 넷. 네, 저기 또 두, 하나, 또 여섯 개 있네. 따가, 저 위에도 있다, 저 위에, 저 위에도. 따가, 따가. 아, 거의 다 나와, 나왔는데요. 보세요. 자작나무 교사 있네요. 따가요? 말까요? 안 따겠습니다. 그래서 차 한대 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전 산행 마무리하겠습니다. 오후 산행은 선택입니다. <laughs> 오후, 오전은 필수고 오후는 선택이요. 자, 이렇게 자, 우리가 우리 일 등 왔으니까 이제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한번 진드기 물렸습니다. 이, 이 진드기를 어떻게 떼는가 하면요. 자, 잡고요. 딱 당겨, 다, 다 봐봐. 봐봐. 이게 살이 빡 올라온다. 요.
와.
안 떠, 얼마 뜨거 물건데 이게. 아. 됐, 됐, 됐지.
이게 소 잔나비 하는 그거.
됐어. 잡았지. 이게 진드기입니다. 여기서 다 모였고, 자, 그러면 여기서, 저, 오후 산행 할 사람, 오후 산행. 오후 산행 할까, 오후 산행? 아, 또, 또, 또 산할 거라고. 하나, 가서 한번 없어? 더, 다시 없네, 말. 자, 여기서 해산하겠습니다. 해산하고, 저, 저, 삼평산 가서 사진 찍고 돌아가겠습니다. 자, 삼평산입니다. 삼평산에서, 자, 사진 촬영을 한번 하고, 여기서 개인 단체 사진 한번 찍고, 오늘 일 일차 산행이 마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